어, 요거, 요거 파란 거 같은 경우는 도형을 일단은 제가 두 개 그릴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파란색으로, 그다음에 이걸 빨간색, 되게 빨간색이 돼야 되겠네. 도형을 이렇게 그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런 거를 여섯 세트를 그릴게요. 그래서 이제 일, 이, 삼 번은 배치가 이렇게 된 거고요. 그 다음에 밑에 거는 배치가 좀 다릅니다. 이, 이 배치가 이렇게 된 거고요. 배치가 좀, 어, 배치가 요, 요런 식으로 될 겁니다. 배치가 이런 식으로 됐고요. 그래서 볼게요. 얘부터 볼게요. 얘를 잡으면은 일 번 누르시면은 얘가 이렇게 됩니다. 그다음에 얘는 이 번 누르면은 이제 차집합 같은 경우는요, 맨 밑에 있는 애 있죠. 얘만 살아난다는 생각입니다. 얘만 대, 대빵입니다. 그래서 얘를 제외하고 파란 부분이 사라져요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아까처럼 요거, 요거, 요거에서 패스파인더 오 번이라 했죠? 마우스 오른쪽 버튼 ungroup 해가지고 공백 한번 클릭해서 이렇게 나누, 나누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그냥 이 상태에서 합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얘는 배치가 이렇게 돼야 돼요. 배치가 이렇게 기역자 빨간색 기역자 이렇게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패스파인더 이 번 누르시고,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패스파인더 오 번 ungroup, 그 다음에 이렇게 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요 밑에 것도 볼게요. 요 밑에 거 같은 경우는 원입니다. 원이 빨간색 원이 이렇게 또 이렇게 두 개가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두 개 가운데 것만 나왔죠? 삼 번입니다. 교집합. 그 다음에 요거는 사 번입니다. 삼 번이고 사 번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 그래서 육각형을 그리면 돼요. 육각형을 이렇게 그리시고요. 그 다음에 육각형을 옆으로 이렇게 복사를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육각형을 두 개 복사하는 겁니다. 이 상태에서 패스파인더 이 번을 딱 누르시면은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육각형 두 개를 활용하는 겁니다. 이거는.